말고 이런 거예요. 이런 앞으로 이제 급수에서 도형 문제가 나오잖아. 그럼 백 퍼센트 무한 등비급수예요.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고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고 백 퍼센트가 무한 등비급수야. 어? 백 퍼센트. 백 퍼센트라는 게 되게 중요해. 우리가 공부할 때 백 퍼센트면 편한 거야, 항상. 이게 항상 뭐 구십오 퍼센트가 그런 거고 뭐 오 퍼센트가 그러면 그 나머지 오 퍼센트 그 예외적인 거를 꼭 항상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거야. 어? 백 퍼센트면 편해. 그냥 나오면 아, 이거는 그냥 그렇게 푸는 거구나. 이렇게 이제 인식이 되니까 편한 거예요. 어? 항상. 그러니까 등비급수는 뭐만 알면 되냐? 공비만 알면 되잖아. 우리가 등비급수를 한번 생각해봐. 무한 등비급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게 이제 등비수열의 합이다. 등비급수다. 그러면 공비만 알면, 그리고 초항만 알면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 일 빼기 r분의 a. 이렇게 하고 그냥 끝나는 거니까 등비급수면 편한 거예요. 한번 볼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제 길이가 일이래. 그리고 요 길이는 그거의 삼분의 이가 된대. 다시 이 길이는 이거의 또 삼분의 이가 된대. 계속 길이가 다 계속 삼분의 이가 되는데 이 피엔의 좌표를 끝없이 보내면 어떻게 될까? 피엔을 구하는 게 아니고 이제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도대체 이 좌표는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피원, 피투, 피쓰리, 피포, 피파이브 해가지고 끝없이 계속 가면 도대체 어디로 가까이 갈까? 이, 이런 거예요. 어? 보통 이 도형 문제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좌표를 묻는 문제가 있고, 이렇게 길이 같은 걸 묻는 게 있고, 나중에 넓이 묻는 게 있거든요. 그것도 오늘 볼 거예요. 그거 먼저 보고 이제 봐서 바로 지수로 보면 되니까. 보세요. 해봐. 맨 처음에 이, 이, 이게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돼. 좀 귀찮아. 그래서 왜 그러냐면 X좌표 따로 풀고 Y좌표 따로 풀어야 돼. 이 좌표 문제는 항상 X좌표 따로 Y좌표 따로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X좌표를 먼저 볼까요? X좌표는 맨 처음에 길이가 몇이냐면 일이죠. 여기 일. 맞잖아? 그러면 얘는 X좌표가 피투는 변하지가 않지. 그잖아? 그럼 피쓰리는 다시 X좌표가 여기 또 더해지잖아, 요만큼이. 그러니까 X좌표만 봐봐. 여기. 그 다음 거 똑같고, 그 다음 거 다시 여기. 그 다음 거 다시 똑같고, 그 다음 거 다시 여기. 그 다음 거 똑같고, 그 다음 거 다시 여기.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커질 거 아니야? X좌표가? 그러니까, 어, 우리가 급수에서의 합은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일, 그 다음에 다시 영을 더했어. 그 다음에 다시 이분의 일을 더했어. 다시 영을 더했어. 그러면 사분의 일을 더했어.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다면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거지. 합에서는 끝없이 더하는 거니까 계속 영을 더해봤자 변화가 안 생길 거 아니야. 그잖아? 그래서 X좌표의 변화만 보는 거예요. 맨 처음에 일, 그 다음에 다시 영을 더해. 그 다음 거 피투는 물론 똑같이 피투의 X좌표는 똑같이 일이지. 그, 알겠어요? 근데 그런 건 무시하고요. 어차피 끝없이 가는 거니까 계속 더해지는 것만 볼게요. 그럼 여기다 이 일에다가 여기다 몇을 더했냐? 야, 이 길이가 몇이야? 삼분의 이를 곱한 거죠?
삼분의 이 곱한 거지? 여기다가. 다시 여기다가 이 길이는 일에다가 삼분의 이 곱하고, 그러니까 이 길이를 여기다 표시해 볼게. 그냥 어차피 표시해야 되니까 삼분의 이가 되고, 다시 여기는 이 길이에다가 또 삼분의 이를 곱한 거니까 삼분의 이의 제곱이 되고, 다시 여기는 삼분의 이의 세제곱이 되고, 다시 여기는 삼분의 이의 네제곱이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거 아니야? 그, 그 이해가니? 길이, 길이 자체가 이해가지? 일, 삼분의 이, 거기다 삼분의 이 곱해서 삼분의 이 제곱, 다시 삼분의 이 세제곱, 삼분의 이 네제곱, 삼분의 이 다섯 제곱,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거 아니야? 길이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일에다가 그 다음에 몇을 더한 거냐면 삼분의 이의 제곱을 곱한 거예요. 더한 거야. 그 다음에 삼분의 이의 네제곱을 곱하, 더한 거고. 이렇게. 그러면 끝났지. 공비가 몇이죠? 구분의 사인지 알겠어요? 공비가 구분의 사. 그래서 끝없이 가면 결국은 x좌표는 공비가 구분의 사니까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그죠? 예. 그래서 x좌표는 이제 끝없이 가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 거지. 됐어요? 뭐 어려운 거 아니야. 그 다음에 y좌표는 보면 맨 처음에 몇이냐면 영이었어. 영은 뭐 더해봤자 아무 의미 없는 거니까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몇이야? 처음에가 삼분의 이죠. 영은, 영은 더하기에서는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삼분의 이. 그 다음에 몇이야? 삼분의 이 되고, 삼분의 이 세제곱 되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요령을 어느 정도 안다면 첫 번째하고 두 번째만 구하면 돼. 그럼 바로 공비가 구분의 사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삼분의 이다. 해서 계산하면 이게 이제 끝없이 가면 이 좌표로 가까이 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이거? 여기 얘도 해볼게요. x좌표하고 y좌표 따로따로 보면 됩니다. 끝없이 가면 어떻게 되냐 이걸 보는 거야 지금 문제 자체가. 어, 끝없이 가면 도대체 어느 좌표로 가까이 가냐. 맨 처음에 이 길이가 일이래. 여기다가 길이를 표시해놔. 문제에다가 이렇게 길이를 표시해놔. 그 다음에 계속 이분의 일씩 곱한 거래. 기, 길이가. 여기는 이분의 일이고요. 다시 여기 사분의 일로 표시하지 말고 이분의 일의 제곱. 다시 이거는 이분의 일의 세제곱. 다시 얘는 이분의 일의 네제곱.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이분의 일의 다섯 제곱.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거예요. 이렇게. 그럼 x좌표 먼저 볼게요. x좌표 맨 처음에 영이야. 피원. 필요 없지. 그 다음에 이분의 일. x좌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n. 이걸 바로 그냥 여기다가 그냥 구해놓고 답을 쓰진 않을게. 이렇게. 그러면 공, 맨 처음에 몇이냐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갖고 요만큼 내려왔고 x좌표의 변화가 없죠? 이만큼 왼쪽으로 왔어. 그러니까 이분의 일의 세제곱이 왼쪽으로 왔어. 그럼 여기서 그냥 끝난 거예요. 더 이상 할 필요도 없어. 됐어요? 공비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에요. 공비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 좀 찝찝하면 여기 다시 x좌표 변화 없고 더하기 이분의 일의 오승.
그러면 공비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지 알겠지? 어? 그러면 공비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x좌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어? y좌표는 처음에 몇이야? 일 올라갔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yn. 그러면 일 올라갔고 변화가 없고 다시 내려왔고 빼기 이분의 일의 제곱만큼 내려왔고. 됐어요? 어? 공비가 사분의 일인지 알겠어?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이렇게 되면 y좌표가 되는 거야. 됐어요? 어? 별건 아니지 이거. 그 다음에 얘도 볼게요. 얘도 이제 길이는 계속 이분의 일이래. 맨 처음에 길이가 여기가 일이래. 다시 여기 이분의 일. 다시 여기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분의 일씩 곱한 거야. 문제 자체가. 그러면 보세요. 맨 처음에 여기에 일이면 요 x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잖아. 일 대 일 대 루트 이. 맞지? 그러니까 이 길이가 몇이 되냐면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 루트 이 곱하면 얘가 되니까 사십오 도. 다시 이 길이가 일이면 요 길이가 어, 루트, 이, 루트 이를 곱해서 이분의 일 되는 거니까 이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체크하면 되죠. 여기다 루트 이 곱하면 이분의 일 되는 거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 여기 사분의 일이니까 루트 일, 사 루트 이분의 일. 그럼 곱하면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 루트 이 곱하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러니까 이제 x좌표만 먼저 보면, x좌표 먼저 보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처음에 루트 이분의 일만큼 오른쪽으로 가고, 그 다음 좌표가 왼쪽으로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분의 일만큼 왼쪽으로 가고, 맞죠? x좌표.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다시 사 루트 이분의 일만큼 가고, 이런 식으로 가니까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건지 알겠어요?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뭐 이런 건 이제 계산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죠. 됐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y좌표는 루트 이분의 일만큼 오른쪽으로 가고, y좌표는 루트 이분의 일만큼 위로 올라가고, 다시 또 이 루트 이분의 일만큼 또 올라갔죠? 이거는. 이거는 갔, x좌표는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 다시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 근데 y좌표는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계속. 더하기 이 루트 이분의 일 더하기 사 루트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는 거니까 공비가 이분의 일이지 그냥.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어? 그닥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약간 이제 이런 좌표로 잡, 잡아주는 거는 이런 식으로 풀면 다 풀립니다. 이거 뭐 특별한 건 없어요. 나중에 뭐 시험에 나오면 그냥 맞히면 되는 거고요. 이제 이런 도형, 삼각형에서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래. 일 대일. 한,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데 요걸 몇 대 몇으로 내분했냐면 이 대 일로 내분해서 여기다 이렇게 선을 그었대. 문제가, 내가 문제를 다 적게 그래서 그림만 그려놓은 거예요. 어? 봐봐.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있는데 이걸 이 대 일로 내분해서 여기다 선을 하나 긋고, 다시 요 삼각형에서 다시 또 이 대 일로 내분해서 또 긋고, 다시 요 삼각형에서 이 대 일로 내분해서 또 긋고, 이런 식으로 계속 그었을 때 이 피큐 말고 이 피큐의 길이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끝없이 더하면 뭘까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됐어요, 이거? 그럼 이거 똑같아. 이거는 이제 좌표가 아니니까 그냥 하나만 하면 돼. 이거는 좌표니까 X좌표도 하고 Y좌표도 하고 X좌표 따로 Y좌표 따로, 이것도 X좌표 따로 Y좌표 따로 하는데 이건 그냥 이거만 물어봤으니까 맨 처음에 길이가 몇이야? 일이죠. 됐어요? 이거 일 더하기. 그 다음에 이 길이가 보세요. 여기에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야. 우리 비례식 알죠? 이 대 삼은 X 대 일. 이렇게. 됐어요? 이 대 일이니까 여기 이 대 일이니까 이거 대 긴 거는 짧은 거 대 긴 거는 짧은 거 대 긴 거. 이런 식으로 풀 거 아니야? 비례식을. 어? 보세요. 어떻게 돼? 이 대 삼은 X 대 이 대 삼은 X 대 일. 그래서 결국에는 X는 삼분의 이가 되죠. 거의 대부분 특별한 거 빼고는 우리 니네가 이제 무한급수를 자꾸 풀다 보면 요령이 붙은 게 뭐냐면 특별한 거 빼면 첫 번째 거 구하고 두 번째 거 구하고 끝이야. 얘네 지금 내가 참고로 그냥 다 세 번째 거까지 막 구해줬지만 사실은 다 이래. 첫 번째 거 구하고 두 번째 거 구하면 공비가 그냥 여기서 그냥 아 귀찮아요 선생님 나 귀찮아 그냥 여기까지만 할래요. 여기까지만 하고 공비 구분의 사. 여기까지만 하고 공비 구분의 사. 여기까지만 하고 공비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아, 알겠어요? 그냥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만 하면 돼요. 어떤 경우가 좀 세 번째 거까지 해야 되냐면 좀 특이하게 막 뭔가 이상한 것만 그런 거예요. 일반적인 건 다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하고 그냥 첫 번째 항 구하고 두 번째 항 구해서 그냥 공비 체크해가지고 그냥 바로 쓰는 거예요. 그냥. 어? 그런 것도 이제 나중에 요령이 붙어야 되는데 굳이 이거를 여기서 또 이제 이 길이가 그러면 이제 삼분의 이라는 게 나왔어. 그럼 또 이 길이도 뭐 구하고 뭐 해서 이건 이제 B가 이 대 이거는 이건 이건 B니까 어차피 이 대 삼은 X 대 삼분의 이 해가지고 또 구하면 되겠지. 만약에 구한다면 이 대 삼은 X 대 삼분의 이. 그럼 삼 엑스는 삼분의 사니까 x는 구분의 사. 이렇게 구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바로 공비가 삼분의 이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시간을 굳이 낭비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우리가 나도 고등학교 때 이거 풀 때 미쳤어. 이거 아이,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하고 바로 공비하고 풀지. 굳이 이걸 뭐 세 번째 거까지 구해서 어? 확인할 시간이 있겠어? 시험 볼 때? 그냥 두 번째 거 구하고 바로 바로 그냥 아 공비 구, 공비가 삼분의 이야. 그냥 바로 하면 일 마이너스 i분의 초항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지. 됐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사각형이 있는데요. 정사각형이 있는데 여기 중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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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점 찍어서 정사각형 하나 그리고 다시 또 중점 찍어서 또 정사각형 그리고 다시 또 중점 그려서 정사각형 그리고 이런 식으로 끝없이 끝없이 이렇게 했단 얘기야. 그랬을 때 지금 요 문제를 잘 봐야 되는데 에이엔 요거 요거부터 시작한 게 아니고 요게 지금 첫 번째 거예요. 요거 에이원, 비원, 씨원, 디원. 문제가 그런 거예요. 에이원, 비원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문제도 있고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문제도 있겠지. 근데 에이원, 비원, 씨원, 디원의 넓이 더하기 이게 엘원, 엘원 아, 알겠어요? 이게 지금 이거잖아. 이걸 구하세요. 그러면 엘원 이것의 둘레의 길이, 그러니까 요것의 둘레의 길이 더하기 엘투 요것의 둘레의 길이 다시 더하기 요거의 둘레의 길이 이렇게 끝없이 더하면 뭐가 될까? 지금 그걸 구하는 거예요. 일항부터 무한대까지. 그럼 맨 처음에 요 둘레의 길이 구하고 두 번째 것만 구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나중에 이제 아주 어려운 문제들 내가 이거 연습을 따로 시킬 겁니다. 이거 기본적인 문제들 먼저 그냥 이 정도. 어? 아, 학교 시험은 뭐 백 퍼센트 나오고요. 수능도 백 퍼센트 나와요. 이거는 구십, 뭐 수능에서 구십오 퍼센트 나올까요? 그런 게 아니야. 그냥 백 퍼센트 나와. 이 도형의 급수 문제는 그냥 백 퍼센트 나와. 옛날부터 지금까지 안 나온 적은 단 한 번도 없어. 그냥 미적분이 들어가는 한 무조건, 급수가 들어가는 한 무조건 나와. 그러니까 보세요. 급수 문제가 이 문제는 무조건 나온다 했잖아. 그럼 급수에서 이 문제는 등비급수 문제가 무조건 나올 거 아니야. 이 문제가. 한 문제가 백 퍼센트 나와. 그럼 수능에서 그 많은 양인데 한 예를 들어서 미적분 선택을 하면 내가 한 뭐 여덟 문제에서 여덟 문제인가 나오는데 선택을 하게 되면 그 중에 급수, 급수 파트에서 이 문제가 무조건 나오는데 급수 파트에서 다른 문제가 한 문제 나와봤자 그냥 기, 기초적인 문제가 나오는 거지. 기초적인 문제. 어? 그러니까 뭐 어렵게 생각할 건 없어. 수능은 또 달라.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 길이가 사야. 그럼 생각해봐. 이 길이는 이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반반 잘랐으니까. 그럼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여기 이 루트 이입니다. 이렇게. 맞지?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래서 이 길이가 몇이냐면 팔 루트 이. 처음 거 구했어요. 그 다음에 이 길이는 다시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이 길이가 이 루트 이니까 요 길이가 루트 이일 거 아니야? 반 잘랐으니까. 그럼 다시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이 길이는 이가 되겠죠. 이. 맞지? 어, 그러면 그거에 네 배 하니까 팔.
구하지 마세요. 그냥 힘들어. 어, 왜 세 번째 것까지 구하는 문제는 뭡니까? 그건 뭐냐면 이게 변형이 한 번 되는 게 아니고 두 번 되고 세 번 되고 막 이상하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것처럼 계속 똑같은 반복으로 이루어지는 것들은 다 그냥 첫 번째, 두 번째 하면 그냥 바로 무조건 푸는 거예요. 어? 니네가 실제로 느껴보면 알아. 굳이 세 번째 것까지 구했는데 시간 낭비하지 말고 바로 공비가 몇이야? 루트 이분의 일인지 알겠어요? 루트 이분의 일. 답은 뭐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 계산하면 됩니다. 이런 거 계산할 때 통분해서 계산하지 말고 통분해서 계산하는 게 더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분 분수를 막 풀어야 되잖아. 내가 이거 계산할 때 통분해서 부분분수 풀어서 통분해서 만든 다음에 이거분의 이거 해가지고 부분분수 풀지 말고 분모분자의 같은 수를 곱하는 게 훨씬 빨라요. 여기다 루트 이 곱하면 여기다 루트 이 곱하면 루트 이 빼기 일분의 여기다 루트 이 곱하면 십육. 그 다음에 유리화 하면 되고요. 이런 것도 분모분자에다가 삼을 곱해주면 일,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런 식으로 푸는 게 훨씬 빠르지. 분모분자에다가 어 그럼 얘는 어떻게 되죠? 얘는? 얘 같은 경우는 뭐 루트 이가 있으니까 뭐 이거를 이분의 루트 이로 고친 다음에 이 곱하고 이 곱하는 게 편할 것 같고요. 그냥 어? 분모분자에다가 곱하는 게 훨씬 더 빨라. 계산하는 거는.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조금 더 복잡하긴 하지만 이것도 어때? 이 길이가 지금 이야. 그래 놓고 피원, 피투 이 길이 맨 처음에 이 길이 더하기 그 다음에 피쓰리, 피쓰리 그 다음에 이 길이 그 다음에 이 길이 이런 식으로 더하래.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더하기 이런 식으로 더해버려요. 어? 맨 처음에 여기가 육십 도예요. 직각. 여기 삼십 도야. 그럼 당연히 일 대 이 대 루트 삼. 알죠 이거? 이걸 모를 리는 없겠죠? 삼십 도 일 대 직각이 그러면 이 대 루트 삼. 여기 이니까 이 길이가 일. 처음 거 구했네요. 일 더하기 이렇게 됐어요? 어? 그 다음 이제 이것만 구하면 되는데 이것도 직각삼각형이니까 이 길이가 몇이냐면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 길이가 루트 삼이에요. 그럼 여기 직각이고 삼십 도, 여기 육십 도. 그럼 여기가 일 대 이, 일 대 루트 삼, 일 대 이죠? 일 대 이. 그러니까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여기다 두 배 해주면 이게 되는 거니까. 이분의 루트 삼. 귀찮으니까 안 구해도 돼요. 공비가 이분의 루트 삼이야. 어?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 그리고 분모분자에 이 곱해가지고 이 빼기 루트 삼분의 이 해서 유리화해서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